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우리 고객님에게 오늘도 어떻게 하면 정말 좋은 차, 실속 있는 차, 그리고 딱 맞는 차를 구해드릴까 고민하고 고민한 중고차 쇼핑입니다. 오늘도 제 곁에는 차몰림을 통해서 우리 고객님의 그런 마음속 깊이 있는 고민까지 해결해드리는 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차몰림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비가 많이 와서 여러분의 이 출근길 어떠셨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자, 이런 때 그래도 대중교통도 중요하지만 찻길, 어, 이런 때 또 좋은 차를 타고 다니셔야 여러분의 안전 차량, 어, 안전, 어, 출근길 정말 중요한데요. 자, 어떤 차를 타냐, 정말 여러분의, 어, 목숨도 중요할 텐데, 자, 그만큼의 가성비를 따지신다면 오늘의 이 차량이, 어, 여러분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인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어떤 차, 어떤 차죠?
네, 오늘 가져온 차는 바로 패밀리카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패밀리카 바로 그렇습니다. 바로 그 차 올 뉴 카니발 구인승 가지고 나왔고요. 등급은 럭셔리입니다. 가장 무난한 차, 옵션도 충분한 차, 바로 올 뉴 카니발 럭셔리입니다.
네, 럭셔리라고 하셨는데, 자, 올 뉴 카니발 구인승 디젤이라고 하셨고요.
네.
자, 그러면 연식과 주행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연식과 주행거리 어떻습니까?
네, 이 차는 이천십사 년 처음 나온 모델이죠. 이천십사 년에 등록한 차고요. 주행거리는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은색 차를 우리 고객님에게 자신 있게 소개합니다.
자, 이천십사 년식이지만 십오만, 십, 십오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어, 컨디션이 나쁘지 않습니다.
네, 십오만. 네.
자, 게다가 이제 구인승이라서, 어, 여름 휴가철이라 이제 여러분들 놀러 다니시기에 버스 전용차로 타기에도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은색 차량, 어, 흔치 않은 색깔이니까 여러분들 좋아하실 거라 생각을 하면서 저희는 그러면 자세히 들여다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네, 다 함께 출발!
출발! 네, 올 뉴 카니발, 어, 오늘 이천십사 년식 십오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컨디션이 괜찮은 차량 오늘 갖고 나왔습니다. 자, 당연히 구인승 차량이라서 버스 전용차로까지 탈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디젤 형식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카니발만의 이 기아 로고와 함께 카니발만의 이 그릴 형식, 남다른 형식, 시그니처의 이 그릴 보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은색 차량이라 밝습니다. 밝은 실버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양 옆에 헤드라이트 와이드하게 잘 빠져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또 이렇게 번호판 양쪽으로, 번호판 양쪽에 안개등까지 예쁘게 잘 빠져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렇게 또 밝은 또 이 색상과 함께, 어, 정말 카니발만의 특유의 이 느낌이 딱 보기에도, 어, 에스유브이의 그 중압감, 묵직한 느낌보다는 가벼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부담감이 없어요. 에스유브이 하면 너무 묵직한 느낌이 싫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구인승 치고는 정말, 어, 정말 가벼우면서도 에스유브이 차량의 그, 어, 느낌이, 어, 누구라도 타기에 무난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러면 사이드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앞바퀴를 보고 계시고요. 십팔 인치, 어, 앞바퀴 이 타이어 상태도 정말 수준이 아주 짱짱하고 보존력이 좋고 마모도가 거의 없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타이어를 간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이 빨간색 점이 선명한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보시면은 휠 상태가 깨끗합니다. 휠 상태도 상태가 아주 좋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 어, 여기도 이제 흰색, 아, 그 실버색의, 어, 펄감이 들어간 요, 이 사이드 부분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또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사이드적으로 한번 이렇게 쭉 보시면서, 네, 사이드 미러도 지금 상태가 깨끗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문콕 방지 잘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미닫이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미닫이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미닫이 형식으로 이렇게 저쪽도 열리죠?
예, 이건 자동문이 아니에요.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자, 이렇게 저쪽 양쪽이 다 열리니까 충분히 이제 여러분들께 주차구역, 이게 좁은 공간의 주차구역에서도 편안하게 여러분들 뒷좌석에 계신 분들이 어, 열고 닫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요런 게 또 미닫이 형식의 이런 공간에서는 또 장점이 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 여기 스킨 루프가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제 뭐 캠핑 도구 아니면은 이렇게 뭐 놀고 다니기에 좋은 여행 도구들 여기 위에 실을 수 있다는 게 또 공간 활용성이 좋겠죠. 자, 제가 잠깐 닫을게요. 어.
음, 앞으로 살짝.
<laughs> 아, 앞으로 살짝 이렇게 하시면, 어, 이렇게 하면 또 자동으로 닫히네요. 아, 닫히는 것도 자동으로 닫히네요. 어, 요렇게 닫히는 걸 또 확인하고 계셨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디젤 그 넣는 주유구 이렇게 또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제 뒷바퀴가 있습니다. 자, 뒷바퀴도 이제 보시면 간지 얼마 안 됐는지 여기 현-, 선명하게 빨간 점이 보이고요. 자, 이제 상태 보시면은 짱짱합니다. 타이어 상태 아주 짱짱하고, 그리고 마모도 보존력 아주 짱짱하니 상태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자, 이제 보시면 그리고 여기도 이제 뒤에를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도 이제 보, 보겠습니다. 자, 뒤에도 보시면은, 자, 지금 이제 기아 마크와 함께 이렇게 또 후미등, 후미등이 아주 깨진 거 없이 깨끗하게 아주 예쁘게 잘 자리 잡고 있고요.
네.
자, 카니발의 이런 로고와 함께 여기 이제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어, 우리 보통 트렁크 안에 이제 짐 실을 때 혹시라도 이제 짐에 의해서 기스 나지 않게끔 요렇게 또 한 번 더 입혀져 있는 요런 것도 실용적으로 한 번 더 센스 있죠. 자, 그러면 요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어, 살짝만 이렇게 터치를 하면서 이렇게 살짝 하면 이렇게 들어 올려지죠. 네. 어, 트렁크 공간이, 어, 이렇게 또 지금 구인승으로 이렇게 좌석이 있으면서 요, 이렇게 트렁크 공간이 또 넉넉하게 좀 있고요. 자, 이 공간이 지금 활용도가 생각보다 지금 높죠. 송-, 생각보다 좀 높은 공간에 이제 옵션적으로 지금 여기에 뭐가 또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 좌석을 안 쓴다 그러면 이제 이걸 눕혀놓고 트렁크 공간을 더 넓게 쓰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저 뒷좌석, 둘째 좌석도 이제 안 쓴다 그러면은 이제 두 줄을 다 눕혀놓고 더 넓게 쓰실 수 있으니까 트렁크 공간을 얼마든지 여러분이 화물차용으로 쓰실 수도 있고, 뭐 구인승용으로 좌석으로 쓰실 수도 있고, 용도에 따라서 실용적으로 쓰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여러 용도로 쓸 수 있다는 게 카니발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생각보다 전 차주분이 정말 깨끗하게 쓰신 것 같아요. 뭐 낙서나 이런 것도 전혀 없어요. 얼룩 그런 것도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이런 데도 다 지금 깨끗합니다. 어, 전 차주분이 정말 깨끗하게 쓰셨고, 자, 요거는 이렇게 손잡이 잡고 이렇게 닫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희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시에 네, 이렇게 네, 여기 화면 모니터 켜지고요. 이제 여기 계기판 앞에 보시면은 음, 십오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게 지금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지금 화면 모니터 상에 이제 켜지면서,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네, 여기 이제 디지털 시계도 있고요. 참, 저희가 좀 더우니까 이거 좀 한번 서-, 이걸 켤게요. 아, 이 맞나 이게?
그 밑에 일 단, 이 단, 일, 이, 삼, 사. 그 위에, 예, 예.
아, 이건가요? 어, 시원하네요. 어, 일단은 좀 시-, 에어컨 좀 켤게요. 일단은 시원하게 좀 에어컨을 켜고, 자, 여기 환풍구가 이렇게 양쪽에, 모니터 양쪽에 있고요. 사이드 쪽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요새같이 더운 때 이제 여러분들 시원하게 좀 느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또 디스크 씨디를 넣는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 씨디 여러분 아날로그적으로 이제 그런 감성 세대이신 분들은 이런 것도 좋아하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여러, 여러 가지 버튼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런 기능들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뭐죠?
어, 카드 같은 거 넣는 거예요.
아, 카드 같은 거 넣는 공간이니까 뭐 카드 같은 거 뭐 아무데나 이렇게 넣지 마시고 이런 데다 꼽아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건 뭐죠?
시계에 맞추는 거.
아, 이거는 이제 시계에 맞추는 것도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차 뭐 여러 가지 기능들, 뭐 차 뭐 공기 뭐 흐름 이렇게 뭐 다리 쪽에 뭐 아니면은 뭐 발 쪽에 이렇게 나오게끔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버튼들이 있고요. 어, 여기 이제 차 여기 리모컨 키가 있습니다. 여기 충전 기능 여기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어, 먼지 안 슬게끔 하는 뚜껑이 있고, 만약에 이제 여기 컵홀더 쓰신다 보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여기 사이드 기어를 제가 이제 후방 카메라 R로 맞춰보면 후방 카메라 통해서 여러분이 주차 후방으로 하실 때 뒤에 이제 주차하실 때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자, P로 이렇게 맞춰 놓은 다음에 여기는 이제 좌석 시트, 저희가 이제 여기 운전석, 조수석 여러분이 편하게 어, 네, 한풍, 온풍으로 바꾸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열풍 시트, 운전석 핸들, 핸들 열풍 시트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에코 기능으로 운전을 이제 바꿔서 좀 열감, 어, 절감, 에코 절감으로 이제 운전 모드를 바꾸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네요. 이게 이제 한풍, 요게 이제 열선, 이게 좌석, 좌석을 요런, 요거는 이제 시원하게, 요거는 따뜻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지?
핸드폰 거치대.
아, 이거 핸드폰 거치대가 여기 있네요. 어, 핸드폰 거치대 이제 전 차주분 여기다 이제 놓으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네. 자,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지금 짱짱한 여기 시트도 보이시고, 지금 연한 그레이, 연한 그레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미세한 구멍들이 여기 앉는 부분, 뒷, 여기 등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땀이 좀 덜 찬다는 장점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다시방도 차 설명서 있으니까 여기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 이제 하이패스 기능 설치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죠.
예, 예.
예, 전방 블랙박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천장에도 뭐 얼룩이나 그런 거 없어요. 낙서한 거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깔끔합니다. 그리고 여기 뒷좌석 쪽에도 보시면은 여기 그 공기 흐름 각도 조절하는 거 있고요. 여기 바람 조절하는 기능 있고, 어, 뒷좌석에 계신 분도 알아서 자율 조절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여기 뭐 공기 환풍구 조절하는 구멍 여기 또 그런 것도 있고, 불 조절하는 여기 등 켜는 것도 있고요. 미닫이 문이 양쪽으로 다 열리니까 뭐 나오시는 문도 어느 쪽에서 내리시든 편하겠죠. 네, 저 뒤쪽에도 지금 다 버튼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그러니까 얼마든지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자, 이렇게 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갖추고 있는 이 기능들을 탑재하고 있는 바로 이 All New 카니발 럭셔리, 네, 디젤 엔진입니다. 자, 그러면 요거 지금 확실히 이천십사 년식이지만 십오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아주 컨디션이 지금 좋다는 걸 다시 한번 눈으로 저희가 감지를 했는데, 자, 그럼 가격은 얼마나 잘 나왔을지 저희는 따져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구인승 디젤 럭셔리급으로 오늘 보고 계시는데, 확실히 이 이천십사 년식에 십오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아서 나쁘지 않은 컨디션, 저희가 눈으로 정말 흠잡을 데 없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건 가격과 에이에스가 잘 되는지까지 따져봐야 되는데요. 가격은 어떤가요?
네, 이 차 이천십사 년 십오만 킬로 구인승인데요. 카니발이라고는 보통 이제 가격이 비쌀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 자막을 보시면 확실하게 할인 가격 보시고요. 이 차 가격 적정하다는 것 분명히 동급 매물 비교해 보시면 느낄 수 있습니다. 가격 정말 착한 가격입니다.
네, 좋습니다. 착한 가격을 좀 자막으로 보고 계시고요. 자, 그럼 에이에스는 어떤가요?
네, 이천십사 년에 십오만 킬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신차 보증기간은 끝났습니다. 그러나 우리 고객님의 안심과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엔진, 미션, 동력계통 정확하게 보증이 되니까 이것 또한 확실하게 안심하십시오.
네, 엔진, 미션, 동력까지 다 보증이 된다고 하니까 이것까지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이 올 뉴 카니발 럭셔리 디젤 형식 어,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들 무료 시승 체험까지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옥돌 대통령님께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 요새같이 이런 또 이 차량급 또 만나기 어렵습니다. 어, 여행 다니기 딱 좋은 차량이니까 얼른 빨리 선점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의 휴가철 칠월이 정말 어, 황금 같은 휴가니만큼 어, 여러분들 정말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차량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멀린 엠씨 박준희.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